가지 지금 할미랑 지순이 노래 했거든요. 지순이 노래 어, 어 하고서는 좀 쉬더니 갑자기 또 후다닥 뛰고. 아유, 그랬어. 잘했어. 이제 쉼표야. <laughs> 가지 많이 뛰었어 지금. 할미랑 같이 많이 뛰었어. 쉼표하자. 뿅. 우리 가지 방에 가서 잘까 그럼? 방에 들어가려니까 싫다 그러던데. 그래서 뛰어놀게 하느라고 지순이 노래한 건데 가지 좀 쉼표해. 뿅. <laughs> 아우, 또 방에 들어가자고 그래서 들어왔더니 아우 그랬더니 또 지, 지순이 갖고 노네요. 혼자서. 혼자서 지순이 갖고 무슨 어 점프하듯이 얼마나 지순이를 안고 뛰는지. 어, 가지야. 가지야. 어, 들어와. <coughs> 어, 가지 졸려. 음, 자자. 어, 가지 잠잘 시간. 어, 그래. 어, 가지가 졸려 해서 할미가 들어가자고 한 거잖아. 또 뛰네. 아이고. 그럼 가지 놀다 들어와. 아이고. 올라갔어 또. 오늘은 제가 거의 하루 종일 나갔다 왔거든요. 어, 그랬더니 오랜 시간 가지랑 안 있었더니 제가 들어오니까 계속 앵앵거리면서 따라다니면서 어, 그 쿵 쓰담 해달라고 그거를 진짜 계속했어요. 좀 전까지도. 그냥 좀 자다가도 눈만 뜨면 할매한테 와서 쿵 하고 쿵 하고 쿵 하고 쓰담 해달라고.
음, 좀 놀다가 들어올 것 같아요. 가지 놀다 들어오셔. 가지 왔어? 또 가네. <laughs> 저렇게 관심 끌고서는 자기는 나가버려요. 그리고 할미가 들어오자 그러면은 안 들어온다고 이제 숨거나 아니면은 어 저렇게 아우 아우 거릴 때 요 문 뒤에 장식장 있잖아요. 서랍장. 그 옆에 엎드려 가지고 <laughs> 가지 거기서 뭐해? 응? 들어왔으면은 침대로 와야지. 거기 있을 거야? 그럼 거기서 쉼표하다가 올래? 혼자 있기는 싫어가지고 또. 에이, 지금 맘마 좀 먹고 왔어요. 가지. 가지야, 그럼 거기서 쉼표해. 할미 먼저 잔다. 너 쉼표하다가 자라. 올라올 거야. 옳지. 아이고 착해. <coughs> 옳지.
가지 그럼 쉼표해. 가지 잘 거야. 할미 불 꺼줄게. 가지 잘 자. 꼬리 살랑. 가지 안녕. 대기미 여러분들도 굿밤 되십시오. 행복한 주말입니다. 감사합니다. 가지 잘 자자. 뿅.